여기 평범한 회사에 평범한 회사원이 있어요. 하지만 곧 세상이 반대로 뒤집힐 거랍니다. 밤에 부엌에서 바퀴벌레는 뭘 볼까요? 엄마야! 또 이 사람들 여기저기 기어다녀요. 약을 좀 뿌려야겠네요. 반대쪽 세상에선 안티 도둑이 존재해요. 몰래 사람에게 다가가서는 조심히 핸드폰과 지갑을 넣어두죠. 아야! 왜 치고 가는 거예요? 어머, 새로운 폰이네. 도둑씨, 고마워요. 그리고 여기선 강아지가 사람을 산책시키죠. 사람, 이리 오세요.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다른 사람과 말하지 말고 벌레가 옮으면 안 돼. 우리 집에 갈 거야. 이곳 세상의 패션도 빠뜨릴 수 없어요. 옷을 입고 나가볼게요. 바지는 어깨를 강조시켜주죠. 이 자켓은 다리가 말라 보이게 해줘요. 신발도 바꿔 신는 걸 잊지 마세요. 완성! 정말 스타일리시하지 않나요? 반대쪽 세상의 테이블 매너도 완전히 달라요. 테이블에 착석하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앉는 거예요. 음, 맛있어요. 음식이 떨어질 때도 항상 아래쪽으로 떨어지죠. 아, 또야? 머피의 법칙, 도저히 못 견디겠어. 이곳에선 뷰티샵도 다 반대로 해요. 도와주세요. 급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바꿔주세요. 오늘 중요한 약속이 있거든요. 앉으세요. 프로가 도와준대요. 메이크업, 머리, 새로운 옷 디자인, 그리고 마무리까지. 끝났어요. 완전히 스타가 되었네요. 와! 숨막히게 멋져요. 감사해요. 역시 비싼 값을 하네요. 제가 생각했던 그대로예요. 대단해요. 하늘에서 내려온 안티스타일 실력입니다. 카펫에서 뭘 찾고 있나요? 쓰레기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청소기가 도와줄 거예요. 전원을 틀면 먼지가 날아다니죠.
됐어요. 이제 누워서 편하게 쉴게요. 아, 역시 더러운 게 좋아요. 사람 눈이 오고 있어요. 할렐루야! 이 눈사람은 너무 오래 기다렸대요. 보세요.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내렸네요. 와, 이제 엄청 큰 사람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샐러드 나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음, 샐러드가 조금 이상한데요? 안 돼요. 이럴 수가. 웨이터, 여기 파리가 안 들어있잖아요. 죄송해요. 셰프가 까먹었나 봐요. 여기 크고 신선한 파리입니다. 제가 대신 정중히 사과드릴게요. 위잉거리는 소리가 나요. 이 불쌍한 인간은 아파트 밖으로 나가지 못하네요. 이 착한 벌이 도와준대요. 멍청아, 여기로 나가면 되잖아. 편하게 날아. 여기 세상에선 남녀도 바뀌어 있어요. 여자들이 남자를 위해 꽃을 들고 기다리고 추워지면 코트를 벗어서 입혀주죠. 나쁜 사람들이 나타나도 지켜줘요. 정말 용감해. 제 여자를 건드리지 마세요. 반대 세상에선 이어폰까지 다르게 작동하죠. 가방에 넣을 때는 완전히 엉켜 있었는데 다시 꺼내면 완전히 정리되어 있어요. 휴, 정말 짜증나네요. 다시 묶어야 한다고요. 됐다! 다시 음악을 들을게요. 여기선 아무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낯을 든 무서운 사람이 있어도 여기 정말 귀여운 사람이 있네요. 스마일! 같이 저 세상으로 갈까요? 모두들 안녕! 이 세상에서 티비는 뭘 볼까요? 패션쇼, 뉴스, 음악 채널, 아니면 무술인들? 아, 이 세상에 사는 건 정말 좋아요. 잔디 위를 뛰어다니고 베리도 먹고 그러다 잠자리채를 든 악마 나비가 잡으러 다가오는데요. 널 잡을 거야, 인간아. 나한테서 숨을 수는 없지. 잡았다! 하하! 내 네트는 아무도 피할 수 없어. 이 티셔츠는 다림질이 필요해요. 보세요. 주름이 하나도 없잖아요. 반대쪽 세상의 다림질은 조금 달라요. 주름을 많이 낼수록 더 좋거든요. 이제 완벽하네요. 이 유령들은 살아있는 사람을 소환하고 있어요. 정말 무서운데요. 여기 있다면 진짜 모습을 보여주세요. 아, 정말 나타났어요. 살아있는 인간이에요. 다크 마법이 연기를 엄청 많이 나게 했네요. 마하하하. 이 세상에선 가게도 조금 달라요. 옷 찾는 걸 직원이 도와주질 않죠. 옷을 입어봤는데 제가 산 것 중 가장 잘못 산 옷일 거래요. 그건 바로 사야 한다는 뜻이죠. 얼음이 필요하다고요? 방법은 간단해요. 물을 렌지에 돌려주세요. 가장 세게 돌리면 바로 얼었어요. 와, 얼음 모드가 정말 빠르네요. 뜨겁고 바로 나온 피자. 음, 나는 크러스트를 제일 좋아해. 그러니까 말이야, 이 토핑들은 다 필요 없는데. 이건 버려야겠어. 어, 저기 저 남자 좀 봐봐. 최악이야. 큰 근육이랑, 으, 어깨도 완전 각이 졌는데? 야, 들으면 어떡해. 저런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나? 나는 절대 아니야.
하지만 이 슈림피는 정말 멋지네요. 와, 팔에 근육이 하나도 없잖아. 내 꿈의 남자야. 내가 먼저 번호를 딸래. 안 돼, 나야. 가위바위보. 저기, 너무 마르셨네요. 정말 멋져요. 전화할게요. 반대 세상의 캐셔들은 너무 관대해요. 체크아웃을 하러 가면 그 돈을 그대로 다시 돌려받거든요. 충분한가요? 잔돈도 가져가세요. 원래는 사람이 고양이 입에 손가락을 넣으려고 하지만 여기서는 모든 게 반대예요. 저기, 인간, 날 물지 마. 휴, 이게 뭐지? 제가 꿈을 꾸고 있었나 봐요. 반대쪽 세상에 대해 알아보는 게 어땠나요? 이런 세상에서 살아보고 싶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여러분, 채널 구독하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하셔서 우후의 다른 세상에 관한 이야기들도 놓치지 마세요.